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신경과 조진환 교수입니다. 우리 신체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어깨가 구부정해지고 굳어지게 됩니다. 어깨를 바르게 펴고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세월을 이기는, 그리고 파킨슨병을 극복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김혜영 강사님과 함께 말린 어깨를 펴주고 옆구리를 길게 늘려서 혈액순환을 증진하는 운동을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운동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목을 한번 풀어보실 거고요. 그리고 가슴 쭉 늘려서 어깨 부드럽게 펴내실 거고 옆구리까지 늘려서 시원하게 혈액순환까지 가져가 보실게요. 자, 저희 저번 강의에 의자에 앉아서 바른 자세 하는 걸 기억하시죠? 그거를 오늘 바닥에 앉아서 똑같이 바른 자세로 앉아주실 건데 제가 다시 한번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서 어깨 으쓱 3번 가고 바른 자세로 같이 앉고 그다음에 운동 진행해 볼게요. 자, 옆모습 갈 거예요. 자, 엉덩이 들썩들썩 해서 두 엉덩이 꼭 바닥에 붙였어요. 꼬리뼈 끝이 바닥을 향하고 있고 너무 앞쪽으로 허리가 오지도 않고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쭉 가고 척추 길게 키 커지게 뽑아냈어요. 자, 요렇게 한번 준비해 주실 거고요. 배도 살짝 힘을 줘볼게요. 자, 가슴이 또 말리지 않도록 활짝 펴냈고 내 머리는 거북목이 되지 않게 살짝 또 뒤로 보내면서 뒤통수랑 척추 일직선 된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귀랑 어깨도 멀어질 수 있게 으쓱 3번 갈 거예요. 자, 손 바닥에 먼저 준비해 주시고 자, 올렸다가 털썩. 최대한 긴장 풀기. 올렸다가 털썩. 둘. 다시 마지막 최대한 올리고 끌어내릴게요. 자, 최대한 끌어내리셨으면 귀랑 어깨 최대한 멀어지셨죠? 이 상태를 우리 또 유지해 가면서 이제 오늘도 스트레칭 같이 해볼게요. 자, 저희 여기서 오늘은 손을 깍지를 껴주실 거예요. 깍지 껴주신 상태, 그 상태에서 그대로 손 뒤통수에 가져가실 건데 저 여기 이것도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뒷목에서 살짝 윗부분, 그 부분, 뒷목에서 살짝 위에 있는 머리를 잡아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좀 더 가능하신 분들은 저처럼 뒤통수에다가 가져가실게요, 손을.
자, 여기서 한번 만나보실 거예요. 자, 우리 아까 바른 자세 앉은 상태에서 손만 위로 올렸어요. 우리 보호자분들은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척추가 다시 뒤로 말리지 않았는지만 체킹해 주시면서 길게 한번 앉아 주실게요. 자, 여기서 팔꿈치가 앞으로 가지 않도록 팔꿈치를 최대한 내 벽 쪽으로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활짝 열어주신 상태에 요것도 많이 힘드실 텐데 이게 너무 활짝 벌리시는 게 안 되시면은 우리 45도도 좋고 그리고 가능한 만큼 활짝 자신이 필 수 있는 만큼만 펴주실 거예요. 대신에 거기서 유지를 계속 해주실게요. 앞으로 가지 않게. 자, 여기서 만나 주실 거예요. 자, 호흡이 중요하다고 했죠? 같이 숨 크게 들여 마셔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시선을 천장으로 한번 보내볼 거예요. 시선 천장 보내면서 앞쪽에 있는 가슴이 쭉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시선 천장 바라보시면서 내 정수리가, 내 머리가 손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한번 가슴 계속 펴내볼게요. 자, 앞쪽 근육이 많이 딱딱해지셨기 때문에 활짝 여기서 피는 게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도 가능한 한 계속 펴낸다는 느낌을 유지해 주실게요. 자, 여기서 호흡 3번 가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시선 정면 바라보실게요. 자, 여기까지 같이 해주셨으면은 저 이번엔 뒷목을 스트레칭 함과 동시에 뒷목이 튼튼해질 수 있도록 한번 근력까지 가져가실 건데, 제가 이 모습은 옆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은 저를 보면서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손은 계속 정수리. 옆에서 보여드리면 저희 방금 여기서 멈췄잖아요. 스트레칭이 여기서 끝나셨으면 지금 계속 척추 펴져 있는 그 상태에서 척추는 고정시킬 거고요. 목만 딸깍하고 시선 바닥 보듯이 목만 내릴 거예요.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우리 목만 내린 상태예요. 자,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 다시 시선 바닥 보고 천천히 만나볼게요. 자, 손은 뒤통수에 있고 여기서 내 목은 바닥을 보려고 하고 시선도 바닥을 계속 보려고 할 거고요. 척추는 계속 하늘 높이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손으로 정수리 눌러주시면서 둘이 힘겨루기를 한번 해볼게요. 뒷목도 시원하게 풀리실 거고요. 그리고 척추는 계속 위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뒷목이 강화되게, 뒷목이 튼튼해지게 해보실게요. 자, 여기서 이제 호흡을 해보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오셨다가 손 풀러서 갈게요. 자, 방금 했던 동작들이 앞에 가슴 근육을 늘리고 어깨가 활짝 펴질 수 있도록 도움 주는 동작이었어요. 그리고 같이 동시에 목까지 풀 수 있고. 자, 이번에는 손을 깍지를 껴서 뒤에서 길게 늘려볼 건데 가슴 근육을 저처럼 손이 뒤에서 깍지가 안 껴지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제가 수건을 준비해달라고 했잖아요. 저는 지금 수건이 없어서 바지를 잡고 할 건데 어느 것이나 상관없어요. 벨트도 좋고 수건도 좋으니까 옷도 좋고, 깍지가 안 껴지는 분들은 이렇게 내 등 뒤에서 손이 뒤로 갈 수 있도록 등 뒤에서 한번 만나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 가슴 앞에 근육 늘리는 걸로 가볼 건데 저는 이걸 안 하고 그냥 내려놓고 깍지 껴놓고 가볼게요. 자, 똑같이 바른 자세로 앉은 상태. 저 여기서 손을 뒤로 쭉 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슴 앞쪽 근육을 계속 늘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이 등 뒤에 있는 것만으로 해도 지금 여러분들이 척추 펴내고 가슴이랑 어깨 말린 게 펴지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거든요. 저 여기서 만나는데 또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계속 끌어내린 상태. 우리 손이 바닥을 향해도 좋아요. 손을 바닥이 향해도 좋으니까, 바닥에 닿아도 좋으니까 계속 늘려볼게요. 여기서는 호흡 10번 해볼 거예요. 하나, 둘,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가슴 근육이 계속 늘어날 수 있도록 손은 계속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 유지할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 이렇게 앞에 있는 가슴을 늘리면서 어깨 쭉 펴내셨는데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우리 어깨 끌어내린 것까지 됐으니까 목을 길게 늘려서 앞목을 늘려보실 거예요. 근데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이 우리 휘청거릴 수 있고 좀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보호자분이 살짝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넘어지지 않게만 좀 잡아주세요. 일단 가능한 범위까지 갈게요. 자, 손을 깍지를 껴주실 거고 엄지손가락은 up, 엄지손가락은 올려주실게요. 자, 전 옆모습으로 계속 갈게요. 자, 엄지손가락 턱에 대주실 거고, 여기서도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려주신 상태, 그리고 바른 자세로 앉은 상태에서 만났어요. 자, 천천히 호흡을 또 가볼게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엄지손가락을 턱으로 밀고, 그리고 시선은 천장 가볼 거예요. 자, 시선이 천장까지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최대한 가는 범위 내에서 계속 턱을 밀어 주실게요. 자, 시선이 천장까지 와주신 분들은 입을 아 하고 호흡을 해주실 거고요. 최대한 앞목을 길게 늘려서 호흡도 부드럽게, 그리고 목 근육도 시원하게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노력해 볼게요. 입 아 벌리고 호흡 5번 가요. 하나, 둘, 어깨 긴장 풀어내고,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어지럽지 않게 정면을 보고 만나 주실게요. 자, 여기까지 저희 어깨, 목 다 푸는 동작 연습했어요. 마지막으로 조금 힘든 우리 옆구리 풀기 동작까지 갈 건데 제가 이번에 앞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있죠? 자, 바른 자세에서 왼쪽 손 바닥에 살포시 내려주실 거고요. 오른손 올려주실 건데 자꾸 손이 올리는 것조차도 힘드신 분들은 그냥 가능한 범위까지 이렇게도 괜찮으니까 손 먼저 옆으로 한번 벌려주시는 것까지 해볼게요. 가능하시면 계속 손을 뻗는 연습까지 같이 해주시고, 자, 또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렸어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손으로 바닥 짚어내고 우리 옆구리를 꾹 하고 늘려낼 거예요. 가능한 데까지 늘려내실 건데 여기서 또 휘청거리지 않게 보호자분들 잘 잡아내 주실 거고, 저희는 최대한 갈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내려갈 거예요. 저는 이제 운동을 오래 해서 계속 끝까지 내려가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잘 안 되실 거예요. 왼손으로 바닥을 계속 눌러내실 거고 가능한 만큼 계속 옆구리를 늘려볼게요. 대신에 힘들다고 멈추면 안 돼요. 계속 호흡을, 숨을 쉬어내시면서 계속 옆으로 쭉 내려가려고 노력해 보실게요. 자, 계속 내려와 주셨으면 이제 저랑 같이 호흡을 할 거예요. 자, 대신에 오른쪽 엉덩이랑 무릎이 이렇게 뜨려고 하면 계속 무릎이랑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실 거고요. 이게 안 되시면 더 올라오셔서 엉덩이랑 무릎부터 다 바닥에 붙여내신 상태에서 갈 거예요. 자, 다 되셨으면 호흡 3번 가볼게요. 하나, 둘, 옆구리 길게 길게 늘려서 우리 온몸이 혈액순환 될 수 있게, 그리고 날씬한 배도 가질 수 있게 한번 노력해봐요. 셋, 다시 천천히 올라오셨어요. 자, 지금 혈액순환이 되면서 좀 땀도 나지 않으세요? 지금 계속 척추가 뒤로 빠지려고 할 거예요. 최대한 척추는 똑같이 바른 자세로 뽑아주실 거고, 위로 뽑아주실 거고, 반대쪽까지 조금 더 힘내서 가볼게요. 다시 오른쪽 손 바닥 두실 거예요. 왼손은 up 하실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어깨 끌어내리시고 바른 자세로 만났어요. 척추 뒤로 빠지지 않게 다시 한 번만 노력. 척추가 꼿꼿한 상태에서 그대로 가능한 범위까지 내려왔어요. 척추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계속 내려와요. 잡고 왼쪽 엉덩이 뜨려고 하면 엉덩이랑 무릎부터 바닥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우리 옆구리를 늘려내는 거예요. 저처럼 많이 안 내려오도 괜찮으니까 가능한 범위에서 멈춰서 호흡을 하시면서 최대한 늘린다는 느낌만 가져가 볼게요. 옆선이 쭉 가고 시원해지실 거예요. 자, 여기서도 호흡 세 번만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오른손 바닥 쭉 짚어내고 살짝 배에 힘도 주고 그대로 올라오셨어요. 자, 여기까지 다 해주셨는데 많이 혈액순환이 되면서 어깨까지 시원해지실 거예요. 우리 기지개 한 번, 두 번만 쭉 펴내고 이제 마무리 가볼게요. 자, 우리 교수님이 항상 말씀해 주신 것처럼 손 쭉 한번 하늘 높이 올렸다가 끌어내려 주시고, 자, 여기서 어깨랑 귀랑 이렇게 붙어 있지 않게 최대한 끌어내린 상태에서 쭉쭉쭉쭉 늘려요. 쭉쭉쭉쭉. 옆구리 풀어냈으니까 내 허리도 이제 부드럽게 풀릴 거예요. 쭉쭉쭉쭉 늘리면서 기지개 펴냈다가 그대로 손 털썩 내려주실게요. 자, 저희 오늘은 이렇게 목까지 풀고 옆구리까지 늘려보는 동작까지 해봤어요. 당연히 가슴까지 활짝 펴졌죠. 조금 더 저번 시간보다는 어려울 수 있었지만 잘 따라오셨을 거라고 믿고, 그리고 우리 보호자분들이 옆에서 또 같이 또 따라해 주시고 잡아주셨기 때문에 더 나중에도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 등 운동, 등 푸는 연습을 하면서 또 어깨까지 시원하게 풀어보는 동작 하실 거고, 다음 시간에는 준비물은 없으니까 편안한 옷을 입고 저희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열심히 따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다치지 않게, 그리고 일상생활에도 편안히 휴식하시면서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해 볼게요. 자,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